이름하여 타임랩스 위치 선정하는 법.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임랩스 creator 양타마입니다. 오늘은 타임랩스 자리를 어떻게 선정하나, 위치를 어떻게 잡나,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름하여 타임랩스 위치 선정하는 법. 어? 타임랩스 어디서 찍어야 되지? 어떻게 찾지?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것들이랑 방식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꿀팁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기획할 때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들이 찍고 싶은 타임랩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난 구름 타임랩스를 찍겠다. 아니면 난 도시 타임랩스를 찍겠다. 아니면 난 자연풍경 타임랩스를 찍겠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난 뭐 별을 찍겠다. 처음에는 그 스팟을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주시는 게 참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경기도 근처 별사진 찍는 곳 하면은 많이 나옵니다. 서울 전경이 보이는 곳, 뭐 서울 야경 스팟, 서울 일출 스팟, 일몰 스팟 뭐 이렇게 치면은 되게 좋은 장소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찍은 사진들 있잖아요. 아, 이거, 이거 보면서 이런 사진, 아, 이런 구도 가면은 이렇게 한번 찍어봐야겠다. 난 요렇게 조금 다르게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미리 장소에 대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거기에 답사를 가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근데 사실 할 수 있을, 있지 않을 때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미리 네이버 거리뷰, 네이버 항공뷰를 보고 갑니다. 여기서는 어떤 그림이 나오나 구석구석 이렇게 랜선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돌려가면서 미리 스팟에서 살펴봅니다. 그러면 좀 더 구도 예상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Plan B location을 여러분들이 계획하시는 게 좋은데요. 어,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A라는 장소에 갔어요. 근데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구도가 안 되고 마음에 안 들어.
어쩔? 그러면은 촬영 접고 돌아와요? 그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근처 차로 한 십 분, 십오 분, 뭐 최대 한 삼십 분 내로 갈 수 있는 곳에 스팟을 한 개 더 미리 알아보고 가는 겁니다. 어, 타임랩스 찍는 게 각이 별로 안 나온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plan B spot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은 가서 막 찾아보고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 시간이 흘러가고 이미 해는 지고 타임랩스 끝. 그러니까 plan B spot을 촬영하기 전에 꼭 하나씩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평소 촬영지에 대한 list up을 제가 좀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서울의 이곳, 이곳, 이곳을 꼭 가봐야겠다. 인스타를 봤을 때나 네이버 블로그에서 정말 멋있는 스팟이나 사진을 봤다 하면은 제 그 타임랩스 목록에다가 적어 놓습니다. 제가 어디 차를 타고 가다가 우와, 여기서 타임랩스 찍으면 진짜 잘 나오겠다 라고 딱 생각되는 데가 보여, 보여요. 그럼 저는 바로 네이버 지도 켜가지고 현재 위치 확인한 다음에 거기를 스크린샷 해놓고 위치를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다음에 여기 와서 타임랩스 찍는다. 평소에 그런 자료 수집이 필요합니다. 아, 내가 이런 거 한번 찍어볼까 하다가 딱 그 리스트를 여는 거죠. 그래서 그 리스트에서 아, 여기 가보자. 여기 이번에 타임랩스 찍어보자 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 촬영할 때 어떻게 타임랩스 자리를 선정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타임랩스 찍기 전에 한 시간 전에 그 장소에 도착하라는 거예요. 삼십 분은 자리를 선정하고 삼십 분은 세팅을 하고, 안 그러면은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타임랩스 찍기 한 시간 전에 꼭 도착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촬영을 하려고 왔는데 생각보다 별로다 하면 plan B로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진짜 많이 경험했는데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룸을 주면 안 됩니다. 사람이 카메라 앞을 지나다니면 안 됩니다. 뭐 전망대 같은 데라면은 제일 앞쪽에 카메라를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앞쪽에 이만큼이라도 공간이 있다. 사람들은 거기를 지나가더라고요. 가능하면 사람들이 앞을 지나다닐 수 없도록 공간을 최소화하자. 네, 그리고 도시 촬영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경우라면은 옥상 정원이나 뭐 이런 것들이 개방되는 곳이 있어요. 옥상이 무료로. 그런 데를 많이 찾아보셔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빌딩들이 대부분 보안 때문에 잠가 놓거든요. 어, 열려 있어도 촬영이 안 되는 곳도 많이 있고, 옥상이 열려 있고 촬영이 가능한 곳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이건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 좋은 view는, 좋은 타임랩스는 좀 고생을 해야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산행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루프탑 카페 같은 데 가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거나 어, 좀 힘듦이 있어야 좋은 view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루프탑 카페 괜찮은 데가 꽤 서울에 꽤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어, 거기를 가셔서 허락을 구하시고 차를 마시거나 아니면 음식을 드시면서 타임랩스를 찍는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타임랩스 자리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서 타임랩스 찍을까? 어떻게 타임랩스를 찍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타임랩스 creator 양타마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